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 이경규입니다. 몇 주째 입에 단내가 나도록 털고 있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상처만 늘어나고 있어요. 아, 십 대 선호도 제로.
올드하지 않나?
두 명. 채팅방에 물고기 사진 몇 개 보냈다고 강탈당했어요. 날 내보냈다고? <laughs> 아주 너덜너덜합니다. 너덜너덜해요. 철저하게 십 대들부터 외면을 당하고 있습니다.
에피소드 네 번째, 십 세야 놀자.
오늘은 십 대들이 많이 모인다는 곳에 한번 가볼까 합니다. 요즘 애들은 동네 놀이터에서 안 놀고 언택트 시대에 맞게 디지털 놀이터에 모여 논다고 하네요. 이 디지털 놀이 혼자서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도우미를 한번 초대했습니다. 김우석 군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직속 규라인의 막내이자 뭐든 열심히 하는 김우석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주 너덜너덜합니다. 너덜너덜해요. 우리 우석군 생각할 때는 내가 왜 십 대들한테 외면당한다고 생각해요?
십 대들이 요즘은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콘텐츠가 너무 많다 보니까 티비를 많이 안 봐요.
음, 아하, 옳거니.
그래서 그렇지 않나.
그럼 우리가 자리 옮겨가지고 하나하나 해봅시다.
아,
자, 갑시다.
어디서 하나요? 아, 뒤에서. 아, 뒤에서. 아, 아, 뒤에서.
자, 일로.
아, 네. 십 대들의 문화를 가르쳐드리러 왔으니까 선배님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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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번째 인스타.
네.
인스타 계정 있으세요?
제가 그 디지털에서 선구자였어요.
네. 아.
순식간에 한 육만 팔로가 늘었어요.
어, 육만 팔로워.
예.
그럼 지금은 훨씬 더 많은.
근데 비밀번호하고 다 까먹었어요. 없어졌어요. 지금 만들어 놓은 것도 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새로 하나 만들었는데 이게 오천 명밖에 안 돼.
네네네.
그래서 이것저것 눌러보자는 거죠. 로그인 하는 중. 계정을 찾을 수 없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 계정 찾기는 제가 제가 써볼게요.
계정 찾아줘.
인앤 인 앤 인 픽처스 사용자를 왜 찾을 수가 없지? 인앤 인 픽처스 맞죠? 어 이거 큰일 났네. 문자가 와야 되는데 문자가 이거죠? 아니 문자가 어딨죠?
하는 거는 우리 대문 있잖아. 비밀번호하고 통장 비밀번호는 알아.
그쵸, 그쵸. 제일 중요한 거.
어.
잠시만요. 한 번만 다른 방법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가 가져가서 하고 올래?
<laughs>
피디님 어떻게 해서든 진행을 해보시려고 노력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너무 다.
어, 오늘 이게 생명이거든.
아, 이게 메인 아이템 같은데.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던 거야. 어, 메인 아이템인데 이게 뻥크난 거야 지금.
뭐지? 원래 선배님 팬분들이 여기 계시니까 팬하고 좀 소통을 해보려고 그랬거든요.
어. 아, 알지? 무슨 말인지 알아?
근데 이거 뭐,
무용지물이지?
네.
아, 이, 이 재정을 누르면 어떤
어, 왔다 왔다.
아, 왔다, 왔다.
아, 왔어 왔어요. 아, 이제 아 됐다 됐다.
아.
어휴, 이제 새 비밀번호 예, 예.
비밀번호 쓰실 거 이제 선배님 쓰실 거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기억하실 수 있는 걸로 쓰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눌러보시고. 이게 <laughs> 된다고?
아니 그거 내 자리는 안 될 것 같고 조금 더.
그래. 그?
네.
저를 편집해주세요.
오케이.
네, 잘하셨어요.
<laughs> 자, 야, 이걸 못하는 놈 어디 있어? 다 나오네.
아, 사천이백 팔로워 정도 계시네요. 아.
사천이백만 이분들만 해. 육만, 육만 명.
육만 명짜리 계정은 지금 찾을 수가 없.
살 수가 없어? 그럼 육만을 일로 오라고 하면 안 돼? 아, 아깝네.
이제 인스타 라이브 한번 해볼까요, 선배님?
오케이, 인스타 라이브로.
누르시면 바로 소통이 가능합니다.
이거?
네, 자, 이, 켜진 거예요.
아, 빨리빨리 들어와.
두 분, 두 분 계십니다.
아, 어디?
네 분, 네 분, 여섯 분.
네 분 들어왔어요. 여섯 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분 정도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열 분.
네.
여섯 분. 우리 열네 분.
어, 열네 명. 아, 이 정도면 여기 뛰어넘으신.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야.
아, 스무 분, 스무 분.
스무 살, 스무 분 들어왔어요.
아,
여기, 여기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다 이제 글이 슬슬 올라오네. 안녕하세요, 김경균이. 개훌륭 작가예요. 이 개훌륭 작가가 여기 왜 올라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진영 씨 들어오셨다. 홍진영 씨.
아, 홍진영 선배님이라고 하십니다.
아, 홍진영이.
네. 여기, 여기 계십니다.
아, 진영이 있어요.
선배님이라고 하십니다.
아, 진영이. 아, 재환이도 들어왔네.
연령대가,
예.
예림 씨도 들어왔어요.
우리 예림이 들어왔다고?
네.
아, 예림이다.
보시면
우리 딸인데, 얘.
근데 팬보다 이게 지인이 거의 들어오시네요.
<laughs>
질문 한번 십 대 분 계시냐고.
예.
그럼 이제 댓글이 올라옵니다.
아, 십 대 분 계세요? 십 대 분 계세요?
선호도가 제로.
삼십 대. 삼십 대. 십 대 분 계세요?
어? 이거
열 살, 열 살! 열 살, 열 살! 딸이 열 살인데 경규 형님 좋아해요. 아, 뭐야, 이씨. 서른한 살 편입니다.
네, 서른한 살.
아, 그래요.
저도 아저씨라 들어왔어요.
야,
일구팔삼, 팔십삼 년생이시네요. 삼십 대가 굉장히 많으시네요.
예, 십 대들만 들어오세요.
다 나가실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럼 안녕!
안녕.
아, 이번엔 진정한 십 대 활약.
네. 네, 선배님이 들고 시작하시면 될 거예요. 가운데 거 누르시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아, 안 들어왔어.
네. 아, 지금 이천육백 분.
<laughs> 쭉쭉쭉 올라가네.
사천.
일만이야, 일만! 이야, 칠십이 명에서 일만 올라갔어.
네, 만 분 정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예? 기분 나빠요? 그러지 마세요. 우석이도 같이 보여주세요. 저 좀만 더 쳐다보세요. 자, 우리 아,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어휴, 거품 올라간다. 거품 올라간다.
계정 주인 김석이라고 합니다. 네.
네네네.
어, 혹시 이제 우리 선배님이 십 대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 음.
젊어지시라고요?
아, 젊게 사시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애교 보여달라는데요, 선배님.
누나?
네, 애교가.
보여주면 되지.
어, 왜 자꾸 떨어지지?
갑자기
갑자기 줄어드는데요?
자꾸 자꾸 떨어져. 아이씨.
찐경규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
많이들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 한꺼번에 댓글이 올라오다 보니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서 혹시 웨이브라는 어플 들어보셨어요?
그렇지. 음. 웨이브?
십 대 친구들이 최근에 많이 하는 영상통화 어플이래요.
음, 음.
내가 나의 그림 실력을 보여주겠어.
나는 시민!
이게 무슨 말이야?
아, 훈민정음.
또 이렇게 뵈니까 반갑네요, 선생님.
아, 그러니까 아 참나.
그럼 간단하게 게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음.
드로잉 퀴즈.
해범님의 차례입니다.
이게 뭐죠?
맛있는 거예요, 맛있는 거.
이게 뭐죠? 파닥, 파닥!
어, 우석이 맞췄다.
아, 바다.
파닥 맞췄습니다. 색깔을 잘 봐주세요, 여러분. 색깔. 그렇죠, 그렇죠. 빨리, 빨리 이쪽. 아. 아. 이 도비피디님이 그리시고 계신 거예요. 정답 이경규. 어? 선배님 나가, 나가셨는데요? 하기 싫으셔도 나가셔야 돼요.
아저씨 왜 나가셨어? 아저씨 나가셨어. 아니, 아저씨가 아니고 선배님 나가셨어.
재밌으시죠, 선배님?
음.
계속 할까요?
아니.
그만할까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태까지는 이제 피디님이랑 했으니까 모르는 진짜 십 대 분들이랑 대화 한번 해볼까요?
음. 아, 해봐야지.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이에요. 네, 뭐 마피아 할 사람 구함, 별의별 상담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한번 나눠주세요.
여보세요?
굉장히 애기인 것 같습니다.
아, 몇 학년이에요?
이 학년이요.
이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이구나. 야, 십 대네.
그쵸, 그쵸, 그쵸.
이 십 대라기보다도 아저씨가 십 대 친구들하고 친해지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슬라임이랑
예?
슬라임, 슬라임.
틱톡이라는 유명 앱이 있는데
틱톡, 틱톡, 틱톡. 네.
예.
그 앱들을 많이 해요.
그쵸, 그쵸, 그쵸.
어, 다른 사람 있어요?
있는 것 같아요.
뭐야? 들어오는 거 아니야?
오, 알고 계시는, 알고 계시는.
그 이경규!
예!
<laughs> 아, 이영규야. 누구세요?
친구 추가 받아주세요.
예?
친구 추가요. 저 이경규 팬이에요.
아, 몇 살이에요?
저는 열다섯 살입니다.
아, 열다섯.
아, 중학교 이 학년. 네, 중학교 이 학년.
야, 스물, 열다섯 살. 앞으로 제가 하는 방송이 카카오티비에서 하는데 우리 십 대들이 좀 많이 봐주세요.
네, 이경규!
이경규! 다음 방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볼까요? 십 대들에게 인기가 많아지는 방법. 네.
아, 벌써 아까 그 두 분 들어오셨네요. 네. 진짜 찐팬이네요. 네.
이경규예요.
이경규!
아저씨가 십 대들하고 친해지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제가 그 그러면 이경규.
대답은 안 하세요. 하고 싶은 말만 하세요.
그리고 이경규야 그게 말한 거야.
들어오고 다 나가세요.
다 나갔어.
아, 감사합니다.
아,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제 마지막 틱톡을 해보려고 하는데 선배님.
음,
이렇게 제 얼굴이 이렇게 만화로 바뀌는 거예요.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싹 넘겨주시면 원래 얼굴로 돌아갑니다.
어, 어, 어,
선배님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일단 선배님, 어, 네, 그렇죠.
어. 야, 진짜 공부 잘해 생겼다.
네, 다시 한번 왼쪽, 오, 오른쪽으로.
아니야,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아,
얘야, 얘, 얘, 얘. 야, 이렇게 노는구나.
네. 이제 그러면 연습 다 끝났으니까 이제 선배님 챌린지를, 아무 경규 챌린지 같은 십 대들이 다 따라할 만한 그런 챌린지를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떤가요?
예. 음. 이 미국 에이비씨 방송에서 나갔던 건데 Magic Eye Show라고.
네네네. 아, 매직아이 쇼.
아, 이게 이제 눈 돌리는 거거든.
오, 매직아이 근데 괜찮은데요?
Magic Eye, Magic Eye.
매직아이 챌린지.
내가 한 사십 년 돌렸어요.
아,
근데 이게 안구 운동에 정말 좋아요. 나이를 먹을수록 노안이 오고 그러는데 사실 난 노안이 오지 않아요.
음.
하도 눈을 돌려가지고.
십 대들이 노후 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그렇죠. 예, 십 대들 안경 끼는 애들이 많잖아요.
아, 미리미리 준비해야 돼요.
예, 그 친구들한테 온 가족이 한번 돌려보시기를.
건강 챙겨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자, 가자. 일어서면서 이 돌리고에 노래를 맞춰서 춤을 추면서 좀 돌려주면 어떨까?
네. 제가 그러면 좀 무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선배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돌리고, 돌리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오, 돌아가면서 올라가서 선배님 얼굴 딱 비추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돌, 오케이, 오케이. 자, 자, 가자. 어, 하이, 하이.
자, 가겠습니다, 선배님.
돌리고. 이쪽.
왼쪽, 오른쪽. 아, 마지막에 오케이 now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오케이 now 하니까 마지막 오케이 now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now. 왼쪽 돌리고, 오른쪽 돌리고, 왼쪽. 오케이, now.
네. 자, 가겠습니다, 선배님.
돌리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케이 now 하니까 마지막 오케이 now 네, 해주시면 해주시면 오른쪽.
오케이, now. 어, now. 어, now.
아, 오케이가 안 나왔습니다, 선배님.
오케이, now.
오케이가 좀 아, 가운데서 해주시면 좀 이게 얼굴이 탁 하기 때문에.
뭔가 중요한 것 같지는 않은데. 아, 가자.
<laughs> 이거 굉장합니다, 선배님.
아, 더 가자고. 오케이, now.
파급력이 꽤 있는.
오케이. 돌리고.
왼쪽! 오른쪽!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아! 완벽했습니다, 선배님.
아. 가볼까?
또 이런 거 챌린지 하면은 상품 같은 거 있으면 많이 따라 하시거든요.
음.
뭐 상품을 주겠다 이런 걸 또 걸고 해야 되거든요.
상품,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닭, 닭, 닭 보내줄게.
네? 총 열 분께 하면 될까요?
열 분께 하면 되지.
총 열 분께 예, 이런 거.
어, 어, 어.
예.
따라하면 무조건 집으로 그냥.
해시태그 치킨 이런 거 많이 검색하거든요.
음, 어, 해시태그 치킨.
치킨. 치킨하고
돈치킨이라고 하잖아, 돈치킨.
돈, 돈 치킨이 뭔가요?
돈키호테 치킨이라고.
아하, 열 명 치킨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나 걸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자,
자, 잠시만요.
아, 알겠어. 달리고.
이거를 누가 할지. 자, 가겠습니다.
어우.
왼쪽! 오른쪽! 네.
아.
근데 나 눈을 돌려야 되는데, 그.
어, 이거 아무도 안 따라할 것 같은데, 진짜. 어, 너무 징그러운데? 이거.
좋아, 좋아. 돌리고 가.
선생님, 이거 진짜 되게. 아, 이걸 따라. 이걸 따라할까요?
아, 눈 잘 돌리는 사람들 많아.
매직아이 챌린지.
이 매직아이 챌린지 선풍적인 유행이 아마 기대됩니다.
아, 네.
왜냐하면 눈 돌리면 치킨 돌립니다. 아, 예? 치킨 돌립니다.
응. 얘들아, 치킨 먹자.